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브라질을 대표하는 작가로 많은 책과 명언으로 사람들에게 공감과 교훈을 주는 파울로 코엘료라고 하는 작가가 있습니다. 그의 책 흐르는 강물처럼에 보면 이런 교훈적인 이야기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마이애미 항구에서 함께 바다를 바라보던 친구가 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가끔 영화에서 본 것만을 기억하고 실제가 어떠했는지는 잊어버리지. 영화 십계를 생각해보라고. 모세 역을 맡은 찰턴 헤스턴이 지팡이를 들자 바닷물이 쩍 갈라졌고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를 건넜지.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되어 있지 않아. 성경 출애굽기를 자세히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앞으로 나아가라고. 그리고 지팡이를 들어 바다가 갈라지게 하지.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이 말씀은 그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모세가 지팡이를 들었을 때 홍해가 갈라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파울로 코엘료는 이런 교훈적인 말을 합니다. 결국 길을 갈 용기가 있는 자에게만 길이 열리는 법입니다. 저는 이 말이 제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각자에게 필요한 재능도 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가지고 자신이 어떤 선택을 하며 나아가느냐는 전적으로 자기의 몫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다 만들어 놓고 나아가라고 하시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고 나아갈 때 역사가 일어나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강물이 갈라지고 나서 건너간 것이 아니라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요단 강물에 발을 내디딜 때 흘러내리던 물이 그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을 마른 땅처럼 밟고 건넜던 것입니다. 이 순서가 중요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의 결단을 내리고 실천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을 도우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당신께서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그 역사를, 그 은총을 우리에게 주시고 누리게 하실 때 믿음으로 참여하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렇습니다. 바라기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